동석의 사무실에 장모가 앉아있다. 단정하지만 눈매는 날카롭다. 동석은 어색한 미소를 짓고 있다. 손엔 커피잔, 말을 꺼내기 힘들어 보인다. 장모는 조용히 묻는다. 그래, 한서방한테 여자가 있다고? 동석은 잠시 머뭇거리다. 예, 장모님. 장모는 한숨처럼 웃는다. 그래, 자네도 이제 나이가 있는데 언제까지 혼자 지낼 순 없지. 말은 하면서도 얼굴엔 복잡한 표정, 서운함이 교차된다. 죄송합니다. 미리 말씀 못 드려서. 장모의 쓴웃음. 내가 그동안 그렇게 소개해준다고 할 땐 손사래 치더니 어쩌다 마음이 열렸대? 동석은 미소 지으며 광숙의 칭찬을 늘어놓는다. 거래처 대표입니다. 혼자서 사업체도 일궈낸 씩씩하고 똑 부러진 사람이에요. 장모는 고개를 끄덕인다. 그래, 내가 언제 한번 봐야겠군. 장모의 말투는 여전히 차가웠지만 이 말에 동석의 얼굴이 풀린다. 네, 장모님. 조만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때 똑똑 문 두드리는 소리. 비서가 문을 열고 얘기한다. 회장님, 마광숙 대표님 어머님이 오셨습니다. 동석은 갑작스러운 주실의 방문에 놀라는데, 어머님? 장모가 고개를 돌려 동석을 바라본다. 동석은 입술을 깨문다. 어쩔 줄 몰라 하며 장모를 쳐다본다. 그 사이 문이 열리고 주실이 들어온다. 화려하게 한껏 멋을 부린 주실. 화사한 미소와 활기찬 목소리. 한서방. 그 말에 장모가 확 돌아본다. 한서방이라는 단어에 표정이 굳는다. 주실은 장모를 보며 어머, 손님이 있었네. 죄송해요. 난 몰랐어요. 몸을 돌려나가려 한다. 장모는 일어서며 그럼 나는 먼저 일어나 보지. 차갑게 말하며 동석이 말릴 틈도 없이 장모는 주실을 흘끗 보더니 사무실을 나선다. 주실은 문 쪽을 보며 작게 한서방 방금 그분 혹시. 동석은 난감한 미소로 말한다. 장모님이십니다. 주실은 멈칫하며 눈썹이 살짝 떨린다. 장모라고? 방으로 돌아온 장모는 천천히 한숨을 내쉬었다. 한서방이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나뿐이었는데 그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다. 이제는 자신의 자리가 서서히 희미해져가는 듯한 허탈감과 상실감이 밀려왔다. 호텔 로비 한켠 남자 몇 명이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한 남자가 얘기한다. 한 회장 결혼한다면서 철벽 같던 사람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다른 남자가 맞장구를 친다. 꽃뱀이 달라붙었대. 그 여자 유명하다고 하더라. 조심해야 한다고. 이에 분노에 찬 상남이 말한다. 마광숙, 술도가 대표야. 나를 만날 때 한 회장과 양다리였다니까. 둘이서 짜고 나한테 한 짓을 생각하면. 상남은 주먹을 꽉 쥐었다. 남자들의 이야기가 오갈수록 장모의 얼굴이 굳어졌다. 엄마도 가벼워 보이더니 딸도 똑같구나. 한서방, 그렇게 오랫동안 혼자였는데 결국 저런 여자에게 넘어가 버리다니. 도대체 이 판을 어떻게 수습할 생각인지. 장모의 눈빛은 걱정으로 가득 찼다. 광숙이 막걸리를 배달하려고 호텔 통로를 바쁘게 지나가던 중 갑자기 차가운 목소리에 멈춰선다. 저기 잠깐만요. 놀란 광숙이 돌아서자 장모는 한치의 흔들림 없이 단호하게 말한다. 우리 저번에 엘리베이터에서 본 적 있죠? 나 한 회장 장모 되는 사람이에요. 잠시 머뭇거리던 광숙은 작게 대답한다. 네, 기억합니다. 차 한잔 할 수 있을까요?
장모는 차갑게 말한다. 묘한 긴장감 속에 두 사람이 자리하고 있다. 우리 한서방하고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어요? 날카로운 장모의 질문. 아직 거기까지는 생각해보지 않았습니다. 광숙은 주저하며 대답한다. 하긴 다들 나이가 있으니 결혼은 신중해야죠. 광숙은 괜한 죄책감이 밀려와 고개를 들 수 없다. 내가 들으려고 한 건 아니었는데 꽃뱀이라는 소문이 있던데. 장모는 직접적으로 광숙에게 묻는다. 그건 오해예요. 사실과 다릅니다. 잠시 침묵 후 장모가 진지하게 말한다. 알겠지만 내 딸이 그렇게 되고 한 회장은 오랫동안 외로웠어요. 우리 딸이 너무 일찍 떠났으니 더더욱. 그래서 나도 한 회장이 좋은 사람 만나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어요. 광숙이 살며시 안도한다. 그런데 정숙한 사람이었으면 합니다. 그 말은 광숙이 정숙하지 못하다는 질책 같았다. 흉흉한 소문 없는 참한 여자요. 결혼은 두 사람이 알아서 하겠지만 나는 그런 여자를 내 딸 자리로 인정하고 싶지 않아요. 내 딸 떠나고 내가 그 자리를 한동안 대신했어요. 그러니 이 정도의 말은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광숙은 말문이 막힌다. 광숙은 어깨가 축 처진 채 집에 들어선다. 현관문 닫는 소리가 유난히 무겁다. 왜 그래, 광숙아? 무슨 일 있었어? 광숙은 대답 대신 가방을 내려놓고 식탁 의자에 앉는다. 말없이 한숨만. 얼굴이 잿빛이야. 또 어디 아픈 거야? 오늘 호텔에서 회장님 장모님을 만났어. 주실은 동석의 방에서 마주친 장모를 떠올린다. 그런데 왜? 뭐라고 해? 막걸리 배달 나갔다가 우연히 통로에서 마주쳤는데 날 부르더니 차 한잔 하자고 해서. 주실은 광숙을 재촉한다. 그래서 무슨 말했어? 광숙은 잠시 망설이다가 참았던 말을 꺼낸다. 꽃뱀 소문 들었다고 하더라. 정숙한 여자가 아니면 안 된다고. 결혼은 둘이 할 일이지만 자기는 받아들이고 싶지 않다고 했어. 주실은 순간 말문이 막혔다. 뭐, 꽃뱀? 그 여자가 네 앞에서 그런 말을 했다고? 광숙은 고개를 떨군다. 나도 모르게 움츠러들더라. 괜히 내가 부끄러운 사람이 된 것 같아서. 주실은 한숨을 크게 내쉰다. 이 바보야, 너 여기까지 버티면서 얼마나 정직하게 살았는데 누가 감히 널 그런 식으로 매도해? 시어머니도 아니고 장모 자리가 사람을 평가해? 그것도 면전에다가 그런 몰상식한 여편네가 다 있어? 그냥 내가 너무 부족한가 싶기도 하고 괜히 회장님한테 짐되는 건 아닌지. 주실은 단호하게 딸을 위로한다. 너무 신경 쓰지 마. 엄마가 옆에 있잖아. 혹시라도 또 그 여자가 너한테 뭐라고 하면 아냐 엄마, 아무것도 하면 안 돼. 광숙은 엄마한테 괜한 말을 했나 싶어 걱정한다. 며칠 후 호텔에서 약속이 있던 주실, 장모와 마주친다. 주실이 먼저 밝게 인사한다. 어머, 저번에 한서방 방에서 배웠던 분이시네요. 한서방이라는 말에 살짝 힘을 주며 의미를 더한다. 장모는 당황한 표정으로 누구신가요? 주실은 자신 있게 말한다. 한서방 장모 될 사람입니다. 장모라는 말에 기분이 상한다. 장모가 될지 안 될지는 아직 모르죠. 눈을 내리깔며 장모가 단호하게 말을 한다. 주실은 한 발 물러서지 않고 맞받아치며 당연하죠.
결혼은 당사자들이 결정하는 거니까 애들도 아니고 뭐 우리들이 끼어든다고 되겠어요? 은근히 장모에게 결정권이 없음을 강조한다. 서로 한치도 물러서지 않는 두 사람. 복도는 갑작스러운 긴장감으로 무겁게 가라앉는다. 주실은 이때다 싶어 직접적으로 묻는다. 우리 딸 보고 꽃뱀이라고 하셨다면서요? 도대체 어디서 그런 희귀한 소문을 들으셨습니까? 장모는 어이가 없다는 듯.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저한테 따지시는 거예요? 왜 남의 귀한 딸한테 그런 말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퍼붓나요? 그렇게 함부로 말을 해대면 안 되죠. 우리 딸한테 무슨 짓입니까, 이게? 장모는 머리를 절레절레 흔들며 혀를 찬다. 정말 경우가 없으시군요. 도대체 어쩌다 우리 한서방이 이런 사람들과 엮였는지. 쯧쯧쯧. 주실은 더욱 소리를 높인다. 뭐라고요? 이런 사람들이라뇨? 두 사람의 목소리가 점점 커지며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기 시작한다. 장모는 얼굴이 붉어지며 당황하지만 쉽게 물러서지 않는다. 나도 들은 바가 있어요. 그냥 가벼운 소문으로 딸을 폄훼하는 건 도저히 참을 수 없어요. 그 시각 전무가 회장실로 급하게 들어온다. 회장님, 지금 로비에서 장모님과 마 대표 어머님이 크게 싸우고 있다고 합니다. 동석은 놀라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난다. 뭐라고? 동석이 뛰어나와 두 사람 사이를 갈라놓는다. 이게 무슨 일이십니까? 장모님 진정하세요. 주실은 성큼 앞으로 나서며 소리친다. 한서방 어느 장모를 말하는 거야? 예비 장모는 장모 아닌가? 동석은 어쩔 줄 몰라 머뭇거리고 장모는 그런 동석을 째려보며 단호하게 말한다. 자네 행동 똑바로 해. 지금 이게 무슨 꼴이야. 내가 장모된 입장에서 한마디 하겠네. 결혼 다시 생각해보게나.